조희대 이 의혹 O야 X야. 말하기 길, 길게 말하기 조금 수줍으면 O인지 X인지 얘기해. 얼굴로 음. 자꾸 네모 표시하지 말고 <laughs> O인지 X인지를 얘기하란 말이야. 네모 표시하지 말고.
어제 국회 대정부 질문, 더불어민주당 부승찬 의원이 대선을 한 달 남짓 앞뒀던 지난 오월 일일 이재명 대통령 관련 사건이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된 데 대한 의혹을 제기합니다.
조희대 대법원장이 무슨 얘기를 했냐? 이재명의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알아서 처리한다.
조 대법원장이 이미 윤 전 대통령에게도 비슷한 발언을 했다며 의혹의 제보자는 구여권 소속의 인물이라고 말했습니다.
당시 여권의 고위직으로부터 제보를 받았습니다.
조희대 대법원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파면 선고 삼 일 뒤 한덕수 전 국무총리, 정상명 전 검찰총장 등과 만나 이재명 사건의 파기환송을 사실상 예고했다는 건데.
한덕수라는 사람이 권한대행을 마쳤는데 갑자기 심판복 벗어버리고 선수로 뛰겠다고 나오잖아요.
어, 그렇죠.
이것도 웃긴 데다가
그게 그날 네 시입니다.
어.
예, 웃긴 데다가
예.
아.
심지어 자기네 당에서는 또 김문수 뽑아놨는데 김문수 내려와. 그래서 또 머리끄댕이 잡고 내려버려요.
어. 어. 선수를 바꿔버려.
이 당권 쿠데타까지 이어지는 게 너무 이래 이래 이래가 겹쳐 발생했기 때문에.
그렇지. 그렇습니다.